정리해보자. 전반적으로 마음에 드네요. 이대로만 나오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중요한 것만 정리할게요. 피씨 퍼스트인데 유아이는 왜 모바일 느낌이냐? 사실 말은 피씨 퍼스트고 모바일은 보조 역할이다 라고 얘기하지만 어쨌든 모바일 게임이에요. 말이 크로스 플랫폼이지 사실 모바일 게임 중에 크로스 플랫폼 아닌 게임이 있습니까? 오딘도 그렇고 리니지도 그렇고 다 피씨 버전, 모바일 버전 있죠. 근데 기준이 뭐가 될까요? 기준은 폰이죠. 왜냐면 폰에도 돌아가야 되니까. 그래서 퀄리티가 온전한 피씨 게임보다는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 부분을 아쉬워하는 거죠. 물론 피씨로 하면 되죠. 되는데 어쨌든 기준이 모바일이기 때문에 모바일 퀄리티일 수밖에 없다. 이거는 그래픽이나 이런 거 얘기하는 게 아니고 게임의 전체적인 컨텐츠 분량이나 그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물론 왜 모바일로 내는지는 알죠. 접근성이 높고 결제하기 편하니까, 그리고 결제 제한도 별로 없으니까 그렇겠죠. 그 다음에 던전 이동할 때 텔레포트로 하면 상대 종족과 피브이피. 이 게임은 천족 마족 서버가 나눠져 있잖아요. 그래서 어비스 아니면은 피브이피 할 기회가 서버 내에서는 없지 않나요? 나는 그렇게 알고 있는데, 이거는 첫 진입 시에는 걸어서 가고 그 다음부터는 모바일 게임처럼 순간이동해서 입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자동에 대한 부분인데, 사실 내가 자동을 얘기하는 거는 이 게임이 모바일 게임으로 나오기 때문에 접근성을 더 낮추자는 의미였어요. 내가 얘기하는 자동은 진짜 완전히 리니지 라이크처럼 풀 자동이 아니고 일일 숙제 같은 거 있잖아요. 난이도가 낮은 던전, 생활이 있다면 생활, 뭐 그런 것들을 자동으로 넣어주면 좋겠다 이거죠. 왜냐? 모바일 게임이니까. 근데 이 부분이 뒤쪽에 좀 해결이 되긴 해요. 그래서 뭐 크게 태클은 걸지 않으려고 합니다. 어디까지나 뭐 그런 취지에서 얘기한 거죠. 사실 수동 게임 나오면 좋죠. 나도 원래 와우를 했던 사람이니까. 다만 풀 수동으로 할 거면은 그냥 피씨 전용으로 내지 왜 하필이면 모바일로 내서 퀄리티를 낮추냐 이거죠. 스킬 개수 줄었잖아요. 아이온 원이나 와우에 있던 매크로 기능 그런 게 될까요? 작은 예로 그런 걸 든 건데 그런 점이 아쉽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레벨업은 금방 한다고 하니까 처음에 달릴 때 수동으로 하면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자동 수동 얘기는 굳이 길게 얘기할 필요 없겠네요. 수동으로 낸다고 하니까 넘어갑시다. 보세요. 모바일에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모바일 게임 사양에 맞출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스킬의 개수를 줄일 수밖에 없고 게임의 전체적인 스케일도 줄일 수밖에 없죠. 스킬 보세요. 너무 많잖아요. 아이온을 계승하니까 많이 넣고 싶겠지. 근데 모바일로 하기엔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런 화면을 보면은 야, 저거는 모바일로 안 될 것 같다. 게다가 자동도 없어요. 다 눌러야 돼요. 저렇게 키가 많으면은 컨트롤러 연결도 안 돼요. 즉 그냥 모바일은 결제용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 부분이 좀 아쉽다 이거죠. 간단한 자동이라도 되게 했으면 좋지 않았을까 싶은 거죠. 어쨌든 모바일로 하는데 퀄리티는 좋기는 좋네요. 사실 엔씨 기술 중에 내가 진짜 인정하는 게 퍼플이거든요. 퍼플 원격. 차라리 티엘 베타 때처럼 피씨 기반에다가 모바일 퍼플로 하게 하면 되잖아. 물론 피씨는 켜놔야 되겠지만 차라리 그게 낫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면 간단간단한 거는 퍼플 모바일로 할 수 있잖아요. 물론 결제 많이 하게 하려고 모바일로 넣은 걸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저거를 모바일로 다 누르고 컨트롤 하려면은 특히 쟁 같은 거는 안 됩니다. 저거 손가락에 가려가지고 쿨 타임도 잘 안 보이고 진짜 보조 역할이네요. 모바일은 결국은 피씨로 해야 되는 게임이다. 그럴 거면은 피씨 게임으로 내야지 라는 얘기가 계속 나올 겁니다. 아마. 넘어갑시다. 그 다음 어비스라는 걸 시연하는데 캐릭이 참 예뻐요. 옷도 마음에 들었어요. 어비스라는 거는 뭐 쉽게 말하면 전장 같은 것 같아요. 와우의 전장. 서버 내에서는 필드 피브이피가 안 되는 거죠. 왜냐? 다 같은 종족이니까. 내가 캐릭터 외모 꾸미기 이런 거에 되게 약해요. 그래서 오늘 아이온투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은 바로 이 부분이었어요. 꾸미기, 외모 뭐 이런 것들이 아주 딱 마음에 들어요. 그래픽도 좋고 퀄리티도 괜찮고 캐릭터 예쁘고 몸매도 좋고 스킨도 이 정도면 합격이에요. 움직임 이런 거 봤는데 모바일 느낌이 좀 나긴 해. 맞죠? 그런 부분이 아쉽다는 거예요. 하지만 캐릭터 외모를 보고 플레이하는 걸 보니까 그래도 재밌겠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엔씨게임은 비엠만 문제 없으면 됩니다. 기본적인 재미는 있더라고요. 나도 엔씨게임 많이 했으니까. 장비 이런 거는 게임 플레이를 통해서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되지 않고요. 포인트가 많으면 게임을 많이 해서 포인트를 많이 받으면 되겠죠. 장비를 팔진 않는다고 했습니다. 즉 게임 플레이만 통해서 장비를 맞출 수 있고 능력치를 올릴 수 있다. 그 다음에 어비스 시연을 보여줬습니다. 전장이고 기본 이용 시간이 일주일에 일곱 시간. 그래서 아이온 원을 하는 사람들은 좀 불만일 수 있어요. 내가 하고 싶을 때 언제든지 피브이피를 하고 싶은데 일주일에 일곱 시간밖에 못하냐. 물론 시간 충전석을 드랍하기 때문에 여기서 사냥하면서 피브이피를 즐기면 되긴 해요. 여러가지 보여줬는데 배경도 예쁘고 그래픽도 좋고 퀄리티도 괜찮고 오늘 방송이 일사사공 피였잖아요. 제가 송출은 일공팔공 피로 했지만 나중에 게임 출시했을 때는 일사사공 피로 방송할 거예요. 투컴 방송, 그래픽을 강조하는 방송인데 예전에 몇 번 했었죠. 이거는 어비스라는 전장인데 아이온을 안 해봤으니까 넘어갑시다. 아이온을 하신 분들은 추억에 잠기던데 저는 잘 몰라요. 그리고 사냥터에 들어와서 사냥도 하고요.
칭찬할 때 빨리빨리 보여줘야 되잖아. 자랑할 때 자랑하자.
괜히, 괜히 한번 이렇게, 이렇게 해볼까요?
음, 타격감이랑 사운드는 좋은 것 같아요. 다만 수동 게임인데 좀 정신없을 것 같긴 해요. 그리고 non-targeting입니다. 그래서 컨트롤하는 맛은 좋을 것 같네요. 다만 모바일은 힘들 것 같고 피씨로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쟁 뛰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상대 종족끼리 대화가 안 됩니다. 와우의 호드 얼라이언스 대화가 안 되는 것처럼 전창질을 막아놨죠. 사실 전창질도 리니지 라이크에서 과금 유도의 한 방법입니다. 전창으로 상대방을 조롱해서 과감하게 만드는 거죠. 근데 아이온투는 리니지 라이크에서 벗어나려고 하기 때문에 일단은 리니지 라이크는 아닌 것 같아요. 왜냐? 자동 사냥 억제, 뽑기 억제, 필드 자유 피브이피 억제, 리니지 라이크 삼 대 요소를 다 뺐어요. 그래서 전창으로 대화하게 만들 필요가 없는 거죠. 마음에 듭니다. 어쨌든 이 탈 것은 보스를 잡으면 드랍하는 탈 것이라고 하고요. 수집하는 사람들은 열심히 던전을 돌아야 되겠죠? 도적은 은신이 있고 쟁하는 거 보니까 화면 효과를 너무 화려하게 해서 정신없기는 한데 그래도 non-targeting이고 후판정이니까 재미는 있을 것 같습니다. 내가 피브이피를 잘하는 건 아니지만 옛날부터 많이 즐겼어요. 와우 할 때도 전장 투기장 진짜 많이 돌았습니다. 그래서 나오면은 재밌게 해볼 것 같아요. 왜냐면 이 게임은 pay to win 게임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일단 엔씨는 아니라고 했어요. 물론 나중에 pay to win 요소를 넣을 수도 있습니다. 얘들이. 나중에 pay to win 요소 넣어서 통수 치는 건 상관없어요. 해자 게임으로 나왔기 때문에 과금이 별로 안 들어갔어. 그래서 야들이 통수 치면 그냥 시원하게 접어버리면 됩니다. 리니지 라이크의 문제가 뭐냐면은 초반에 과금이 많이 들어가서 나중에 통수를 쳐도 못 접는다는 거예요. 근데 아이온 투는 어쨌든 얘기하는 걸 들어보니까 해자 게임이네. 그래서 딱히 통수 치는 거에 대해서는 문제가 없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해놨는데 출시하고 나서 통수 치잖아요. 그러면 진짜 자폭이에요, 이거는. 그래서 내 생각에는 출시하고 통수는 안 칠 것 같아요. 보니까 옷 갈아입히기 요소는 아주 만족할 것 같네요. 나는 이 게임을 한다면은 뭐 피브이피 정상을 향해 달려간다든지 그것보다는 시청자분들이랑 옷 갈아입히기 하고 던전 같이 돌고 뭐 가능하다면 주말에 시청자 참여 이벤트도 하고 뭐 그렇게 즐기고 싶습니다. 전반적인 내용은 어쨌든 마음에 들었어요. 이런 거는 모바일에서 구현 안 될 것 같은데 안개로 가리지 않을까요? 마음에 드는 거는 수영이 있다는 거예요. 내가 이런 걸 좋아하는 게 수영하는 걸 좋아하기도 하고 그리고 게임에 성의가 있다라고 판단하는 부분이죠. 보니까 수면에 파도도 있고 물 그래픽이 되게 좋아요. 나름 신경 많이 쓴 것 같다. 이런 걸 볼 때마다 아쉽다니까요. 차라리 only 피씨 게임이었으면 진짜 개쩔었을 건데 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아, 그리고 던전 보상에 천장이 있다고 했는데 그게 티엘에 있던 요소였어요. 티엘에는 내가 원하는 아이템이 마지막 보스에서 나오는데 그게 진짜 안 나오는 거야. 무조건 먹어야 되는 아이템인데. 그래서 사람들이 불만을 가지니까 나중에 천장 시스템을 만들어줬어요. 포인트를 채우면은 내가 원하는 템을 선택할 수 있어. 근데 그 방법의 단점이 뭔지 알아요? 사실 내가 나올 때까지 돌면 되잖아요. 근데 천장 시스템을 넣는다는 거는 아마 던전 도는 횟수에 제한이 있을 겁니다. 하루에 몇 번, 일주일에 몇 번. 사실 입장 횟수 제한이 없으면 천장을 넣을 필요가 없어요. 와우처럼 그냥 나올 때까지 돌면 되니까. 뭐 어쨌든 천장이라는 건 그런 거고요. 그리고 설명해 준 게 일일 숙제가 없다 했어요. 일일 숙제가 없으면은 사실상 뭐 그렇게 자동이 필요하진 않아요. 내가 얘기하는 자동은 마비노기 모바일 일일 숙제처럼 그런 것들은 좀 자동으로 간편하게 하게 해달라 이런 뜻이었는데 일일 숙제가 없고 주간 숙제가 있다고 했어요. 그럼 이 게임은 만렙만 찍어 놓으면은 굳이 숙제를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자동 없어도 되긴 해. 왜냐면 마비노기 모바일도 결국 엔드 컨텐츠는 수동으로 하잖아요. 숙제 때문에 자동을 요구하는 거지. 그래서 일일 숙제가 없다는 점에서 자동은 이제 딱히 고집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 다음에 파티를 하면은 인게임에서 보이스 소통이 된다고 해요. 사실 중국 게임 모바일 엠엠오알피지가 의외로 그런 걸 잘 지원해요. 파티 들어가면은 인게임에서 보이스가 된다? 파티로 껐다 켰다 할 수 있어요. 근데 아이온투에 그런 걸 넣었습니다. 굉장히 마음에 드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하우징 시스템 넣는다 했고요. 하우징 시스템은 오로지 인게임 플레이로만 이루어지며 스킨을 제외하고는 팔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비엠을 설명했어요. 먼저 멤버십이랑 패스 상품만 합니다. 다만 이 비엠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유저가 진짜 많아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운영을 정말 잘해야 되겠죠. 얘들이. 통수도 안 쳐야 되고요. 과연 그렇게 할 수 있을까 엔씨가? 그래서 모바일로 내는 걸 수도 있어요. 어쨌든 피씨로 내는 것보다는 욕을 좀 먹더라도 모바일이 연동되게 내면은 사람들이 좀 더 많이 할 거니까. 사실 피씨로 내가지고 실패를 한번 했잖아 얘들이. 티엘을. 그리고 외형은 게임의 스탯은 절대 넣지 않겠다 라고 했어요. 그리고 뽑기도 아니고 완제품으로 팔겠다 또는 인게임 플레이를 통해서 얻을 수 있다 라고 했습니다. 뭐 이거는 지킬 것 같아요. 사실 그 부분이 제일 기대가 되죠. 캐릭이 예쁘고 옷이 예쁘니까. 보면은 뽑기가 아니고 완제품으로 팔아요. 그리고 컬렉션이 있는데 이거는 인게임 플레이를 통해서 얻은 패션에만 컬렉션 적용이 된다 했어요. 장비를 주우면은 그걸 추출을 통해서 스킨으로 등록을 할 수가 있는데 그때 컬렉션이 올라가는 걸로, 즉 인게임 플레이를 통해서만 컬렉션을 수집할 수 있다 라고 못을 박았고요. 혹시나 유저들이 오해할까봐 캐시 스킨은 수집 포인트 미획득이다 라고 명시까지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염색 요소는 마비노기 모바일보다 좋네요. 질감도 그렇고 색감도 그렇고 다 좋네요. 부위는 네 개 정도. 염색약이랑 그런 게 주 비엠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에 패키지나 소모품은 큐나로 판다. 패키지라 해봤자 이런 것들이고 외형 변경, 이름 변경, 큐브 확장 이런 거죠. 티엘이랑 좀 비슷한 것 같긴 합니다. 뽑기는 안 보입니다. 그리고 큐나로 유료 아이템을 살 수 있는데 캐시 아이템, 게임 안에 모든 거래는 키나로 한다 했잖아요. 인게임 재화, 이거부터가 이미 엔씨 게임으로서는 파격적입니다. 쌀먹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이러면 쌀먹 개쩔어요. 다이아가 따로 없으니까. 그리고 게임을 열심히 하면은 교환소를 통해서 인게임 재화를 큐나로 바꾼 다음에 유료 아이템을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키나만 벌면은 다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보고 있으면은 비엠은 일단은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죠. 어쨌든 키나로 쌀먹을 할 수 있다는 건데, 근데 여러분들 그걸 알아야 돼요. 자동 게임 리니지라이크 쌀먹은 효율이 좋잖아요. 전기세만 내면 되잖아. 풀 자동이니까. 자동 돌려놓고 내가 수고만 해서 팔면 되잖아요. 내 시간이 거의 안 들어가죠. 근데 이건 수동 게임이에요. 수동 게임으로 쌀먹하면은 요새는 가성비 존나 떨어집니다. 최저시급의 반에 반에 반도 안 나올걸요. 차라리 나가서 알바하는 게 백 배 나을 거예요. 좀 과장 보태서 알바 뛰고 그 돈으로 부주 돌리는 게 나을 겁니다. 오히려. 그래서 수동 게임에서 쌀먹을 하겠다라는 거는 너무 기대하지 마세요. 사전예약 오픈했고요. 사전예약 보상은 이겁니다. 키나가 거래 저하기 때문에 많이 줄 수 없다고 하고요. 탈것 모양은 이렇게 생겼어요. 늑대랑 지스타 시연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저는 매년 지스타 가니까 이번에도 갔다 올 거예요. 갔다 와서 직접 시연해본 소감도 남겨볼게요. 피씨 사전 다운로드 일정, 사전 커스터마이징 참고하시고 십일월 십구일 수요일 영영 시에 론칭합니다. 아무튼 잘 봤고요. 여기 나온 말대로만 나온다면은 기대가 되긴 합니다. 나오면은 제가 객관적으로 리뷰해보고요. 게임만 딱 보겠습니다. 비엠이랑 제 평가를 보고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첫날 서버 터질 것 같은데 아이온이라는 아이피 무시 못하거든. 어쨌든 나오면은 재밌게 해봅시다.